열어주고.
안녕하십니까.
화면을 닫아주고 여기 지금 화면을 저희 멋대로 다.
버려 버려 버려.
다이 뒤에 누구야? 안 보여, 채연아. 그렇게 해야지 보여. 자, 갑니다.
정유나.
근데 너무 잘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작년에도 왔지만
썸머 퀸 앤 킹 페스티벌이라고 해가지고 자, 축하합니다. 윤다해! 선정해주신 썸머 페스티벌 선은 축하합니다. 지영! 이채리!
바로 찍을까요?
그래.
안 나오는데?
그래, 바로 찍어.
새로운 시도였지만 면접 보는 동안 재밌었고 노력한 결과가 좋다는 거에 만족스럽습니다.
페스티벌을 통해 실전 감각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어 감사한 기회인 것 같습니다.
자신감을 주시고 좋은 경험의 자리를 얻게 해주신 경동대 교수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경동대학교 교수님께서 친절하게 자세한 피드백 해주셔서 제 장단점을 더 잘 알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평소 친구들이랑 스터디를 많이 하면서 모의 면접을 많이 봤었는데 오늘 처음 받아보는 피드백을 받아서 이 점을 많이 수정해서 다음에는 더 잘 보고 싶습니다.
경동대 모의 면접을 통해 저의 단점도 알게 되었지만 저의 장점도 알게 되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플은 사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산동항공으로 승무원 체험 프로그램 또
강민경!
학생은 Summer Queen and King 페스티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함. 2022년 8월
축하합니다. 황원빈!
상장 우수제티 황원빈 이 학생은
울지 마세요.
정말 잘하셨어요. 네, 여러분 스스로에게 박수!
노력한 결과를 오늘 상을 통해 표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상 받아서 좋았고 다음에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회로 자존감이 더욱 높아진 것 같아서 좋습니다.
제플은
사랑입니다.
잘 되어 있는데 몸은 이쪽을 향하고 있고 얼굴은 이쪽을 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돼요. 지금처럼만 해도 너무 예뻐요. 그런데 친구들이 한 가지 오해하고 있는 게 눈.
인사.
안녕하십니까.
우선은 면접 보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너무
해주신 Summer Queen and King 페스티벌 우선 첫 번째 수상 제티는 축하합니다. 여기 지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노수지, 박소연,
미안해요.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그것을 발휘가 되는 그 모습이 나타나는 친구들이 저는 정말 값진 친구.
1월 레벨 테스트에서 용인예술과학대 교수님께서 아주 감사하게 저한테 상을 주셨었는데 이번 서머 퀸앤킹 페스티벌에서도 제가 또 한 번 받게 되었습니다. 면접 전까지 오늘의 동기부여를 잊지 않고 계속해서 열심히 하는 학생이 되겠습니다.
작년부터 제플에 다니면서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드디어 오늘 이런 값진 결과가 얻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앞으로도 꾸준히 면접 연습을 임해 당당한 제플의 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6년 전에 백란희 교수님의 수업을 경기꿈의대학에서 들은 적이 있는데요. 처음에 오늘 처음 수상을 했는데 그 교수님이 백란희 교수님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서머 페스티벌에서 다양한 J+ 학생들 만나뵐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은 입시 기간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준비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문화예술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이길자 교수입니다. 저는 오늘 J+에서 주최하는 Summer Queen and King 페스티벌에 참여했어요. 오늘 정말 훌륭한 자질을 갖춘 제티들의 모습을 보니까 앞으로의 승무원으로서의 자질 그리고 미래가 굉장히 밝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처럼 계속 꾸준히 연습하셔서 모두들 꿈꾸는 승무원의 목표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용인예술과학대학교 항공서비스과 백란희 교수입니다. 네, 오늘 J 플러스 Summer Queen and King 페스티벌에서 저희 심사를 하게 됐는데요. 오, 생각보다 너무 열심히 잘 준비를 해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한 2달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여태까지 준비하신 만큼 잘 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
사랑입니다.